잠언 이십팔 장 팔 절, 이자놀이와 불의한 이익으로 자기 재물을 늘리는 자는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길 자를 위하여 그것을 모으리로다. 아멘. 그래서 잠언 이십팔 장 팔 절은 첫 번째로 뭡니까? 이자놀이와 불의한 이익으로 자기 재물을 늘리는 자. 그럼 이자놀이와 불의한 이익으로 자기 재물을 늘린다. 이걸 다른 말로 한 단어로 요약을 하게 되면은 바로 비성경적인 방법으로, 세상적인 방법으로, 악인 경제를, 악인 경제, 악인 경제를 통해서 자기 재물을 이제 늘리고 축적하고 재물을 쌓아놓는 거죠. 자, 그 쌓아놓는 곳에 주인이 바뀐다요. 주인이 바뀐다. 그것이 누구에게 흘러가느냐 하게 되면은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에게 이 악인 경제가 이제 은총 경제, 은혜 경제로 역전되어져서 흘러가게 만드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자, 그래서 우리가 악인 경제 이것을 놓고 우리가 첫 번째로 뭘 해야 되겠습니까? 어, 내 자신과 우리 조상들이 이제 비성경적인 방법으로, 인간적인 방법으로 돈을 땅에다가 막 축적했는데, 특별히 악한 방법으로 이제 돈을 저축해가지고 이렇게 했던 악인 경제, 우리 조상들의 악인 경제, 나와 내 조상들의 악인 경제를 첫 번째로는 회개하시고, 두 번째로는 이제 다른 사람들의 악인 경제 활동을 회개 중보 기도를 하는 겁니다. 회개 중보 기도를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세 번째로 뭐 해야 되겠습니까? 바로 가난한 나라, 가난한 개인이나 가난한 민족, 가난한 나라를 위해서 그분들이 예수님을 영접하여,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그들이 이제 악인 경제 활동한 거 있다면은 그래서 회개하는 개인이나 민족이 되게 하옵소서라고.
가난한 개인이나 가난한 민족을 위해서 특별히 불쌍히 여기면서 그들을 위하여 또 회개 중보기도 하면 되겠죠. 자, 그렇게 하게 되면은 이 지구촌에 있는 이제 악인 경제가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에게 강물처럼 흘러오게 되어 있다. 그것이 바로 잠언 이십팔 장 팔 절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모아놓은 악인 경제가 이제 주님의 보혈을 통과하며 십자가의 보혈을 통과하면서 흘러오는 경제, 보혈 경제, 보혈을 통해서 흘러오는 은혜 경제, 보혈을 통해서 흘러오는 은총 경제, 보혈을 통해서 흘러오는 여호와 이레 경제, 이런 경제들이 이제 동서남북에서 여러분에게 흘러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회개 기도에 집중하시어서 잠언 이십팔 장 팔 절의 말씀에 실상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